굉장히 또 학생답고 좋아요.
그렇죠.
네. 그리고 이제 시상식 할 때. 네. <laughs> 아,
그렇죠.
자, 오늘의 경기의 심판진입니다. 황인숙 주심 그리고 조준호 부심, 유다은, 박수빈 선심이 이 여자부 결승전 경기를 진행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주부심 모두 상인 심판이고요. 이 상인 심판은 대한체육회 스포츠 공정성을 위해서 투명성을 담보로 위해서 상인 심판 제도를 운영하고 있거든요. 결승전에 걸맞게 두 명의 주심과 부심이 상인 심판으로 배정이 되었습니다.
자, 이 공정하고 투명한 경기가 이루어지길 바라겠고요. 자, 먼저 선수들의 위치를 확인한 이후에 이 여자부 결승전 경기가 진행이 되겠습니다. 먼저 수정초등학교의 선수들의 위치를 확인을 했고요. 자, 그리고 유영초등학교 선수들의 위치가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자, 지금은 경기를 준비하는 <laughs> 아, 네. 공이 먼저 좀 체크가 되고, 네, 경기가 진행될 것으로 보입니다.
네.
공 하나가 다른 데서 준비가 됐었나요? <laughs> 네.
네, 연습구가 지금
자, 1세트 수정초등학교 엄혜진 선수의 서브로 시작이 됐습니다. 자, 리시브 굉장히 안정적으로 받았어요. 그 왼쪽을 열어주면서 들어가면서 때렸는데요. 블로킹. 자, 선수들 뭉치지 않고 다시 한번 홍라희 선수가, 그러나 블로킹. 자, 지금은 김지혜 선수가 1인 블로킹을 두 번 떴는데 완벽하게 두 번 다 막아냈습니다.
이야, 네. 네, 홍라희 선수가 공격이 굉장히 좋고 오늘 홍라희 선수의 공격력이 굉장히 필요하다고 했는데 경기 들어가기 전에 김지혜 선수가 블로킹 연습을 굉장히 많이 했거든요. 바로 잡아주고 있는 김지혜 선수입니다.
자, 좀 어려운 공인데요. 사이로 때려냈는데 수비가 자, 넘겨낸 공이 그러나 바깥으로. 자, 지금은 빠르게 반응은 했습니다만 완벽하게 넘기지 못했던 수정초등학교였고요.
네. 네, 홍라희 선수가 득점이 안 되다 보니까 바로 김혜원 선수로 공이 올라갔고 이게 또 득점까지 이어지는 모습입니다.
자, 유영초등학교도 바로 또 패턴을 바꿔봤습니다.
네, 백서진 선수가 순간적으로 판단을 잘 했죠.
자, 좋은 서브. 그리고 수정초등학교의 이 리시브 라인을 뚫어낸 좋은 서브를 김효은 선수가 다시 해냈습니다.
네, 어제 준결승 때도 김혜원 선수가 필요할 때 공격 득점이랑 서브 득점을 굉장히 많이 해줬거든요. 결승전에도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서브 다시 한번 김효은 이번엔 뚝 떨어집니다. 그리고 이자성 서브 에이스. 자, 리시브가 좋은 수정초등학교를 지금 김효은 선수가 서브 힘으로 뚫어내고 있습니다.
네, 첫 번째 서브는 길게 때렸고 두 번째는 변칙적으로 굉장히 짧게 때렸어요. 그게 수정초등학교의 리시브 라인을 지금 무너뜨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다시 한번 김효은의 서브인데요. 날카롭습니다. 3연속 서브 에이스. 자, 경기 초반의 흐름을 가져오고 있는 김효은입니다.
그렇죠. 수정초등학교는 예선전부터 준결승까지 이 리시브 라인이 절대 뚫리지 않았는데 이 결승전에서 지금 김혜원 선수의 서브로 인해서 리시브 라인이 많이 흔들리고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김효은 강력했는데 이번엔 잘 받아냈어요. 그리고 언더토스가 들어오면서 때렸습니다. 전선현의 공격을 막아냈고요.
자, 홍라희가 들어오면서 멀리 봤습니다만 기다린 선수 있었고 다시 한번 이번에 왼쪽으로 이동해서 길게 보는데요. 김효은의 수비가 좋습니다. 자, 그리고 홍라희 이번에 멀리 안쪽에 떨궈냅니다. 자, 초반 분위기까지. 자, 지금 결국에 수정초등학교의 작전 타임을 이끌어낸 선수는 김효은 선수였습니다.
네. <laughs>
지금 또 안 하던 미스 나왔잖아. 그치? 캐치하고 네가 다 뛰어가기로 했잖아. 쟤네 지금 셋에 다 블로킹 가 있으니까 둘 돌아. 하나, 둘, 셋.
자, 이게 수정초등학교가 안 하던 실수거든요.
그렇죠.
네.
네, 이제 리시브가 안 됐을 때 세터가 무조건 다 뛰어가서 잡기로 했는데 지금 지태현 선수가 뛰어가지 못해서 그 부분을 지적을 해줬고 블로킹 위치를 보고 또 유영초등학교가 두 명의 블로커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블로커를 피하기 위해서 또 이제 뒤쪽으로 빠지라는 그런 사인을 해주었습니다.
자, 지금도 서브 날카로웠어요. 그러나 좋은 수비를 보여줬고 들어오면서 밀어넣기 시도합니다만 수비 반응이 됐고, 자, 다이렉트하게 미는 과정. 자, 그 와중에도 김효은 선수가 잘 뛰어났습니다. 다시 한번 네트 붙은 공을 들어오면서 마무리! 스트레이트 쪽에 전선현 선수가 해결해냅니다. 자, 다시 좀 빠르게 수정해낸 수정초등학교였습니다.
네.
자, 다시 다 잡은 이 수비적인 부분들이 좋았고 그 전선현 선수의 장점이죠.
그렇죠.
자, 전선현은 후위로 전선현의 서브. 자, 그러나 오늘 유영초등학교 리시브 굉장히 안정적입니다. 홍라희 대각 방향인데요. 블로킹 과정. 자, 공을 일단 넘겨냈고요. 찬스볼이 지태현에게 넘기고 빠른 공격으로 들어갔는데 뒤쪽에 커버 좋았고 가운데 쪽에서 홍라희가 강하게 때려냅니다. 오늘 유영초등학교가 리시브뿐만 아니라 이 수비 부분도 굉장히 초반 집중력이 좋습니다.
네, 그리고 수정초등학교는 준결승 때 한 번 보여줬던 속공을 지금 1세트에 바로 보여줬는데 그게 이제 타이밍에 맞지 않으면서 밀어넣기 공격이 실패가 되고 말았네요.
자, 강하게 한번 밀어봤던 백서진의 서브였는데요.
네, 백서진 선수인데요. 네.
바깥으로 나가면서 이제는 김지혜 선수가 서브를 준비하고 있는 부산 수정초등학교입니다. 자, 멀리 봤는데요. 자, 리시브 조금 불안했습니다만 살려왔고요. 자, 공이 넘어왔습니다. 지태현이 올려주고요. 장영호 선수가 들어오면서 약간 누우면서 때렸는데 안쪽에!
야.
자, 어렵다고 생각한 공이었습니다만 장영호 선수가 어려운 공을 굉장히 또 잘 해결해주는 선수입니다.
네, 사실 공이 조금 길어 있는 상태여서 그 상태로 때렸으면 블로킹에 걸릴 수 있었는데 이걸 순간적으로 손목으로만 이용해서 스트레이트를 때려줬거든요.
자, 유영초등학교도 리시브가 약간 뒤쪽으로 형성되고 있어요. 자, 블로크 터치 있었고 지태현이 반응했습니다. 그리고 장영호 다시 한번 들어오면서 스트레이트 이번에 한 손으로 반응했는데요. 이 공을 넘기긴 좀 어려웠습니다. 자, 장영호 선수가 지금 좁은 공간을 계속 파고들면서 결국 따라 붙었고 유영초등학교도 작전 타임을 요청하게 됩니다.
그렇죠.
자, 스트레이트 쪽 반응은 했는데요.
내다가 막 이렇게 날아가잖아. 너무 잘 갔어 지금, 맞지? 네. 어, 좋아. 자, 심호흡하고. 어. 네가 2단 연결하러 갈 때 사인을 좀 빨리 내라. 그 네가 미리 빨리 내고 네가 들어와.
네.
지금 둘이 약간 겹치잖아 지금, 그지?
나 성공한 내가 네가 가고.
스트레이트로 간다니까.
자, 어떤 부분에 대해서 말씀해 주실 건가요?
네, 이제 세터인 백서진 선수가 수비를 하게 되면은 그 다음 볼, 이제 어떻게 보면 연결해 줘야 될 사람을 지금 박채연 선수를 지정이 되어 있는데, 박채연 선수가 그 동작, 움직이는 동작이 늦었기 때문에 세터가 잡으면 빨리 들어가 주라는 지시였습니다.
자, 홍라희 선수 맞고 지태현 선수가 반응하면은 바로 이제 엄혜진 선수가 올라오죠. 그리고 다시 한번 장예원인데 블로킹! 자, 성공시켰습니다. 홍라희.
네, 지금 계속해서 장혜원 선수가 스트레이트 공격을 때렸거든요. 그래서 홍라희 선수가 정확하게 거기를 지키고 있었습니다.
자, 세 번은 당하지 않았습니다.
그렇죠.
자, 그리고 홍라희 선수가 이제 서브를 준비하는데요. 자, 리시브 안정적 지태현 속공으로 가운데 쪽을 뚫어냅니다. <laughs> 자, 오늘 뭐 빠르게 좀 다양한 패턴을 시도하고 있는 지태현 선수예요.
네, 지금 블로커가 아예 움직이지도 못할 정도의 지금 어떻게 보면은 속공 플레이였거든요. 초등학교 선수들한테 볼 수 없는 정말 어떻게 보면은 기술 중에 하나인데 많이 준비해 온 걸로 보이네요, 수정초등학교.
김지현 선수도 적절히 잘 마무리했고요. 자, 먼 거리 봤어요. 뒤쪽 수비 좋았고 지태현이 언더로 올립니다. 그리고 장혜원이 다시 한번 자, 직선 쪽 이제는 막고 있습니다. 자, 언더로 올려주고 다시 한번 장예원인데 계속해서 꿋꿋하게 그쪽으로만 가고 있어요.
네, 장혜원 선수가 스트레이트를 막혔는데 그래도 또 스트레이트를 때려서 뚫어냅니다.
사실 이번엔 대각으로 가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만들었거든요.
그렇죠.
자, 결국 승부는 원점으로 7대7이 됐습니다. 자, 이어질 지태현의 서브. 자, 리시브 안정적. 그러나 언더를 일단 올렸는데요. 들어오면서 대각 방향으로 득점 성공입니다. 진가윤이 전위로 올라와 있습니다.
그렇죠. 진가윤 선수가 또 그 도움닫기, 어떻게 보면 스텝이 굉장히 크고 빠르지 않습니까? 지금 공 때릴 때도 스윙도 굉장히 좋고요.
거의 화면 밖에서 뛰어들어오면서 강하게 때려내잖아요.
그렇죠.
자, 높은 궤적의 서브가 안쪽에 들어왔습니다. 자, 지금 박지현 선수의 서브가 항상 좀 높게 형성이 되는데 뚝 떨어졌어요, 라인 쪽으로.
네, 지금 공이 약간 아웃 나갈 것처럼 보였는데 라인 쪽으로 갑자기 뚝 떨어지면서 인이 됐습니다.
자, 다시 한번 박지현의 서브 역시나 높게. 자, 이번엔 잘 받아냈고 들어오면서 장예원이 때려냅니다. 자, 정말 결승전다운 경기가 일단 초반에 펼쳐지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자, 두 명의 블로킹의 사이를 보고 때려주는 장혜원 선수였죠.
선수들. 자, 그리고 이제 장예원은 후위로 서브를 준비하러 갔습니다.
장현의 서브. 자, 리시브 역시 약간 뒤쪽인데요. 자, 들어오면서 멀리서 자, 해결해 보려고 했던 진가윤 선수였습니다만 지금은 네트에 걸렸습니다. 다시 한번 기록의 동점.
그렇죠. 네.
자, 김효은 선수가 올려줬고, 자, 조금 더 네트에 가까웠다면 잘 때릴 수 있었던 진가윤 선수였는데요.
네.
자, 장현의 서브. 자, 조금 라인 쪽이었어요. 언더로 올려주고 네트에 붙여줬죠. 자, 지태현 선수가 올려주고 전선현 선수가 밀어넣기 시도. 자, 올려주고 공격력이 좋은 또 김효은 선수의 공격을 뒤쪽에서 막아냈습니다.
야,
또 전선현 선수가 이번에 강하게 때렸는데요. 자, 원거리.
이야, 이야, <laughs>
양팀의 수비 집중력 굉장합니다. 그리고 네트 근처. 자, 지태현 선수가 넘기려는 공이.
야.
자, 지금은 유영초등학교 수비가.
야, 저는 네, 양팀 모두 박수 쳐주고 싶은 게 지금 유영초등학교의 강한 공격을 두 번 연속 수비를 해줬고 또 어떻게 보면 수정초등학교의 공격을 못 살릴 줄 알았는데 유영초등학교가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따라가면서 살려냈고 이렇게 행운의 득점까지 가져갔거든요.
자, 그리고 네트 맞고 떨어집니다. 다시 한번 행운의 득점 유영초등학교. 자, 두 발을 앞서 나갑니다. 자, 박지원 선수가 높게 간다면 이 김수환 선수 굉장히 낮은 궤적의 서브가 들어가거든요.
그렇죠.
자, 선수들이 반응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 조금 더 높게 들어갔어요. 올려주고 전선현 선수의 공격입니다. 아, 전선현 선수가 사실 빈 공간을 보고 잘 때리는 선수인데 지금도 역시 그 공간에다 정확하게 떨궈냈습니다.
야, 맞습니다.
자, 전선현의 공격력을 볼 수 있었고, 자, 서브는 이제 김지환.
김지한.
자, 속공에 능했던 김지환 선수가 이제 후위에서 서브를 준비합니다. 자, 리시브가 조금씩 뒤쪽에 가고 있습니다만 잘 살려오고 있고요. 빈 공간 보면서 했습니다만 역시나 엄혜진 선수의 수비가 좋았습니다. 그리고 전선현의 밀어넣기를 읽었어요. 자, 다시 한번 전선현 빠르게 반응했는데 커버가 약간 느렸습니다.
아, <laughs> 네, 지금 이제 서로 좀 밀었거든요. 이제 백서진 선수는 세타기 때문에 백서진 선수가 했어야 되는데 순간 <laughs> 동료들과 눈이 마주치면서 움찔하면서 못 잡았네요.
겹치다 보니까 예. 자, 그래서 올려주고요. 들어오면서 강하게 때렸어요. 블로킹에 역전까지! 수정초등학교 재정비 이후에 결국엔 역전을 만들어냈습니다.
네. 어떻게 보면 유영초등학교의 공격력이 지금 블로킹이 막히면서 오늘 지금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 않거든요. 좋은 모습을.
자, 그리고 김지환의 서브가, 자, 오늘 김지환 선수는 속공뿐만 아니라 서브에서도 강점을 보이면서 자, 점차 리드를 벌리고 있습니다.
네. 지금 리시브 라인이 조금씩 흔들리고 있는 유영초등학교입니다. 바로 리시브를 돌려서 득점을 가져가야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김지환의 서브.
자, 깊게 봤는데 뒤쪽 수비 좋았고 올려줬습니다. 그리고 전선현은 역시나 밀어넣기를 시도해냈습니다. 자, 득점에 성공합니다.
네, 네터치 반칙을 한 백서진 선수였죠.
자, 결국엔 작전 타임을 요청하게 되는 유영초등학교입니다.
백서진.
자, 점수가 조금씩 벌어지고 있어요.
네.
무조건 빨리 들어가야지 토스하기 쉽지.
네, 미안 미안. 우리 거 멘탈 잡고 하자.
페인트 푸싱 길게 놓는 거를 엎어지려고 그러지 말고 거기서 기다려. 너희들 몸이 수비하기 전에 자꾸 앞으로 자꾸 쏠려버리거든.
네.
근데 얘들이 지금 어떻게 때리나? 꼽나 길게 때리나? 길게 때리고 있다고. 어? 알았지? 페인트도 지금 들어와 있으니까 페인트를 길게 놓는다고.
네.
오케이? 자, 자, 심호흡하자. 차려. 영!
자, 수비에 대한 부분을 다시 한번 되짚고 가는 유영초등학교입니다.
네, 보통 이제 페인트 공격을 했을 때 짧게 놓는데 수정초등학교 같은 경우에 길게 놓고 있습니다. 근데 유영초등학교 선수들이 그 폼을 보고 전진을 해 가면서 그게 길어버리니까 못 잡고 있어서 그 부분을 짚어줬네요.
자, 높게 올린 유영초등학교 이번에 잘 받아서 빈 공간 봤습니다만 뒤쪽 수비 준비되어 있었던 장혜원이었고요. 전선현이 다시 한번 밀어넣기 시도. 이번에는 좀 몸동작이 좀 어려웠어요. 자, 김혜원의 공격인데요. 자, 지금은 블로커를 맞고 나갔다는 판정인데.
네, 어떻게 보면 작전 타임 때 얘기했던 그 푸싱 공격이 길다라는 거를 바로 유영초등학교 선수들이 바로 이행을 하면서 잡아주고 또 바로 좋은 득점을 만들어냈죠.
자, 추격을 시작하는 유영초등학교의 서브. 자, 그러나 여기서 흐름을 살리기엔 좀 어려웠던 서브의 범실이 나왔습니다.
네, 진가윤 선수가 한번 자기가 그 서브로 풀어보려고 했던 게 너무 힘이 많이 들어갔네요.
자, 그리고 오늘 서브가 좋았던 엄혜진 선수의 서브인데요. 자, 뚝 떨어지는 공이었어요. 자, 좀 어려운 공인데 강하게 그래도 때려냈습니다. 장현이 받고 올렸어요. 전선현 선수가 떠서 했는데 블로킹 시도. 앞쪽에서 커버가 빨랐습니다. 자, 올려줬는데 네트 근처 다이렉트로 넘겨냈습니다. 자, 침착하게 마무리하면서 따라붙고 있는 유영초등학교입니다. 자, 세터 백서진 선수가 절묘하게 넘어오는 공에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네, 김혜원 선수의 서브.
자, 김현 선수의 초반 서브는 굉장히 좋았거든요. 이번엔 잘 막아냈고요.
그렇죠.
가운데 쪽을 뚫어내는데 수비 반응. 자, 올려줬습니다. 왼쪽에서 홍라희 선수가 들어오면서 수비 빠른 반응해냈습니다만 득점 만들어내는 유영초등학교입니다.
야, 어떻게 보면 회심의 속공을 지금 사용했는데 두 명의 블로커가 앞에 있었거든요. 그걸 또 이제 반격에 또 홍라희 선수의 공격까지 유영초등학교 이제 한 점 차까지 따라왔습니다.
유영초등학교의 수비도 만만치가 않아요.
그렇죠.
자, 지금은 어렵게 받았고요. 조금 먼 거리 공입니다만 일단 꺾어 때렸어요. 자, 첫 터치가 좀 어려웠고요. 자, 그러나 공격적으로 연결해냈던 홍라희.
지태현이 올려주고요. 전선현이 스트레이트 백.
야, 지금 지태현 선수의 토스는 정말 완벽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실 이제 좀 멀어서 이게 공이 레프트 쪽으로 끝까지 갈까 했는데, 너무 좋은 토스였습니다.
결국 블로커가 아무도 따라붙지 못했어요.
그렇죠.
자, 올려주고요. 네트 근처 홍라희의 공격인데 블로킹이 나왔습니다. 자, 오늘 뭐 중요한 순간마다의 블로킹으로 수정초등학교가 포인트를 가져가고 있습니다.
네, 수영초등학교, 유영초등학교 서로 블로킹을 주거니 받거니 하면서 확실히 결승전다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서브 전선현인데요. 자, 좀 길어요. 자, 다이렉트하기 좀 어려움이 있었는데 김효은 선수가 받았고 홍라희 선수가 때릴 수 있습니다. 자, 준비되어 있는데 다이렉트! 자, 뭐 백서진 선수가 다이렉트 상황에 여지없이 때려냅니다.
<laughs> 네, 두 번의 다이렉트 시도 끝에 득점을 한 <laughs> 네, 유영초등학교였죠.
아무래도 다이렉트가 두 번으로 넘어오면은 수정초등학교도 반응하기 어렵죠.
그렇죠.
자, 그리고 서브까지 하는 백서진인데요. 자, 지태현이 언더를 올리고 들어오면서 가운데 쪽에서 장예원이 때리는데 지태현은 자, 어려운 자세에서 살려왔고 장예원 선수는 밀었어요. 그리고 그러나 백서진 선수의 터치가 공이 뜨지 않고 좀 가라앉으면서 뒤쪽에서 커버하기 어려웠습니다.
네. 지금 어떻게 보면 장현 선수의 첫 공격이 블로킹이 걸리고 먹힐 수 있는 상황에서 커버 플레이를 잘 해줬기 때문에 장현 선수한테 한 번에 더 기회가 생기고 그게 득점이 됐죠.
자, 그리고 김지혜 서브예요. 자, 홍라희 선수 들어오면서 대각방향 깊게 봤는데 자, 수비 받아냈고요. 장혜원이 들어오면서 다시 한번 자, 공격 시도했습니다만 막았어요. 자, 어려운 공이 네트를 넘지 못했습니다.
네. 야, 지금 엄혜진 선수의 수비가 와, 정말 완벽하게 그 공이 떨어지는 위치에 있거든요. 굉장히 좋은 수비를 보여줬습니다.
엄혜진 선수는 정말 수비의 스페셜리스트잖아요.
그렇죠.
자, 다시 한번 김지혜 서브, 그리고 중요한 순간에 나온 서브 에이스. 자, 5점 차의 리드. 자, 작전 타임이 없기 때문에 선수 교체로 좀 이제 분위기의 전환을 준비하고 있는 유영초등학교입니다.
네, 박재현 선수가 리시브 부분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줬는데 지금 흔들리는 모습이 보였기 때문에 바로 교체를 해주고 있습니다.
김민정 선수로 보이는데, 자, 지금은 바로 좀 넘어오는 공이 길었어요.
네.
자, 다시 한번 다이렉트 두 번 밀어 넣으면서 중요한 순간마다 김지환이 포인트 가져옵니다.
네. 김민경 선수가 들어와서 지금 상대 블로커를 커버를 해줬지만 그게 다시 넘어가면서 네, 수정초등학교에 득점이 됐네요.
자, 그리고 멀리 때려봤습니다. 자, 살려오는데 홍라희 어려운 공입니다만 성공시키면서, 자, 그래도 이 어려운 공들을 해결해내면서 따라붙고 있는 유영초등학교.
그렇죠. 네. 네.
홍라희 선수의 공격이 굉장히 좋거든요. 그리고 블로킹하기에 그 타이밍 맞추기가 굉장히 어려운 선수인데 이런 공격들이 많이 필요해 보입니다.
자, 그리고 홍라희는 이제 서브. 자, 날카로운 서브였어요. 좀 어려웠습니다. 찬스볼이 유영초등학교에게 넘어옵니다. 김현이 받았고 올려준 공 들어오면서 진가윤의 공격인데 중요한 순간에 블로킹이 다시 한번 유영초등학교의 공격을 막아냅니다.
네, 수정초등학교의 강점이 리시브랑 수비라고 했잖아요. 오늘 결승전에서는 우리가 블로킹도 할 수 있다는 걸 지금 보여주고 있거든요.
사실 높이가 높은 팀이라고는 할 수 없었는데 이 블로킹의 장점을 이 결승에서 완벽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맞습니다.
자, 그리고 서브. 자, 왼쪽 열었는데 진가윤이 멀리 도움 닫기. 수비컵. 아, 지금은 지태현 선수가 가기 너무 멀었거든요.
그렇죠. 이거는 지태현 선수가 커버하기에는 너무 멀었기 때문에 지금 어떻게 보면 김지혜 선수가 조금 커버를 해줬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이 남는 플레이네요.
자, 공이 좀 뜨다 보니까 지태현 선수가 올 수 있지 않을까 좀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렇죠.
자, 점수는 5점 차. 자, 강력한 서브가 들어왔습니다.
김민경.
올려준대요. 좀 거리 있습니다만 장혜원 선수가 블로커를 보고 정확하게 때려냅니다.
네, 지금 유영초등학교의 수비 라인이 상대방이 공을 때렸을 때 움직이면서 타이밍을 다 놓쳐버리고 있거든요. 상대방이 공을 때릴 때는 그 위치에 있다가 공이 가는 방향을 보고 움직여야 되는데 미리 움직이고 있어요.
자, 그래도 좀 때리는 선수들도 잘 타이밍을 좀 뺏고 있는 상황인데요.
그렇죠.
자, 가운데 쪽에 강력하게 들어오면서 공격 범실이. 자, 지금은 비디오 판독이.
네, 주심의 비디오 판독.
자, 지금 진가윤 선수가 굉장히 빠르게 들어오면서 때려냈었는데요.
판독 결과 아웃으로 판독되었습니다.
자, 지금 진가윤 선수가 굉장히 멀리 도움 닫기 하면서 때린 공에 약간 힘이 들어갔던 것 같아요.
네, 맞지 않았죠. 네, 네.
세트포인트입니다. 자, 1세트 어느새 7점 차의 리드. 장현의 서브. 자, 좀 거리 있습니다만 때렸는데, 자, 두 번의 공격 범실 결국에는